퍼퓸 드 말리는 어떻게 신제품이 나올 때마다 좋을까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브랜드 퍼퓸 드 말리의 베스트셀러 향 델리나와 발라야가 바디크림으로 출시됐고요. castley 오드 퍼퓸이라는 새로운 향수도 론칭됐습니다. 일단 델리나 향은요, 큼지막한 꽃다발에 달콤한 리치 과즙과 부드러운 바닐라 향이 너무나 섬세하고 럭셔리하게 어우러진 우디 플로럴 향인데요. 기존에 있던 delina body cream보다 보습력, 발림성, 그리고 향 지속력이 더욱 좋아진 리뉴얼 버전으로 출시가 된 것이고요. 그리고 valaya 향도 새롭게 바디크림으로 출시됐어요. 청순하면서도 관능적인 살냄새인 발라야를 바디크림으로 사용하면 더욱더 내 원래 체향처럼 자연스럽게 스며들 겁니다. 촉촉하고 하루 종일 은은하게 지속되는 향이 정말 퍼퓸 같은 바디크림이에요. 좀 더 오래 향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요, 크림을 바른 상태에서 살짝만 향수를 더 뿌려주면 발향력이 엄청나다는 걸 경험하실 겁니다. 그리고 따끈따끈한 신상향수인 캐슬리도 소개해드릴게요. 요건 상쾌하면서도 세련된 우디 스파이시 향인데요. 프랑스 왕실 문화를 표현하는 브랜드인 퍼퓸 드 말리답게 정말 품격 있는 향이면서도 동시에 우리 한국인들 취향에도 딱 맞을 독하지 않은 향입니다. 처음에 시트러스와 진저, 블랙 페퍼 향이 맑은 미네랄감과 함께 어우러지는데요. 마치 아주 개운한 향이 곁들여진 탄산수를 마시는 것처럼 fresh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흐를수록 깊이 있는 우디향과 깨끗한 허브향이 어우러지는데요. 전반적으로 딱 요즘 수요가 많은 클린한 우디 머스크향에 과하지 않고 감각적인 스파이시함이 곁들여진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남자 향수로 출시되긴 했지만 강한 남자 스킨 냄새 같은 건 나지 않고요. 충분히 여성분들에게도 어울릴 법한 중성적인 향입니다. 그리고 여름을 포함한 사계절 내내 쓰기 좋은 향수예요. 향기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퍼퓸드말리 공식몰에서 샘플링 이벤트 신청하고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신제품들을 포함한 퍼퓸드말리 베스트 향수들까지 5월 28일 오후 7시 제가 출연하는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라이브 한정 혜택으로 만날 수 있어요. 퍼퓸드말리 진짜 할인 자주 안 하는 브랜드인 거 아시죠? 이번에 담당자님도 비밀스럽게 얘기해 주셨는데 정말 역대급 혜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파격적인 혜택과 라이브 한정 기프트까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라이브 방송 알림 받기 미리 해두시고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